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라켄 생일 파티를 한다고 몇몇 특친분들과 함께 파티룸을 빌려, 빌려서 왔는데요. 지금은 생일상을 차린다고 바리바리 싸들고 온 굿즈들을 전, 전시 중이에요. 제가 아직 굿즈가 많지 않아서 얼마나 예쁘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생일 케이크도 맞춤으로 준비해봤어요. 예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날 거의 다 안 뜯어놨던 아크릴도 오픈식이 된 것 같아요. 어, 지금 보시는 것도 드라켄의 성야결전 버전이죠. 이번에 콜라보 카페에서 진행했던 아크릴 스탠딩이고요. 어, 너무 예쁘죠? <laughs> 아, 그리고 넨도. 넨도를 가져왔는데 음, 가장 큰 난관이 생겼어요. <laughs> 넨도를 조립을 하면서 그 바디 그 부품들도 많이 가져왔거든요. 왜냐면 오토바이를 태우는 게 더 멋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가져오기는 했는데 이게 사실 안 태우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어, 스탠딩으로 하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<laughs> 넨도로이드의 가장 큰 아, 단점? 이번 드라켄 넨도로이드의 단점이 제가 오픈식을 따로 영상을 못 올려가지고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단점이, 단점 중에 하나가 그 깃발을 잡을 수 있는 손잡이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깃발을 잡을 수 있는 손잡이가 없어서 도대체 이 깃발을 어떻게 세워야 하지?를 여러 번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 이 <laughs> 전날도 깃발을 이제 세워야 하는데 너무 어떻게 세워야 될지 몰라가지고 많이 당황스러웠던? 그래서 왜냐면 세우려고 했는데 손을 잡아야 되잖아요. 근데 손이 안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깃발을 그냥 꽂아두는 걸로 해서 했습니다. 그냥 꼽아서 이제 세우기만 하는 걸로 그렇게 해놨습니다. 아, 너무 아쉬워요. 혹시라도 저 깃발을 꼽을, 꽂는 방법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많이 좀 알려주세요. 어, 제가 굿즈를 다 세팅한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새 거를 안 꺼낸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허전해 보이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또 새 거를 뜯었고, 어, 지금 보여주는 거는 네, 드라마이 그 파샤캉에 있는 굿즈인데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둘이 너무 예쁘고 <laughs> 그래서 원래는 드라켄 굿즈만 진열을 하려고 했는데 한두 개 정도는 이제, 어, 같이 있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넣었고, 어, 지금 뜯고 있는 건 드라켄의 도만복 아크릴 스탠딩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네, 이번에 성야결전 버전이긴 한데 어, <laughs> 여기도 웃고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샀고, 근데 너무 아쉬운 게 아마 네, 밑에 조금 깨졌어요. <laughs> 근데 이게 내가 깨트린 거겠죠? <laughs> 라고 생각을 하고, 네, 그렇게 아크릴, 아크릴 스탠딩을 몇 개 추가를 해서 이제 넣었어요. 그래도 <laughs> 아직 굿즈가 많이 없어서 좀 더 이제 부총자님 생일을 축하해주고 싶은데 그게, 그게 약간, 약간 부족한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도 앞으로 굿즈를 더 이제 아크릴은 좀 더 이제 데려올 생각이 있으니까 네, 앞으로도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
제 걸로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하나, 둘, 셋.
웃기게 나왔을 것 같지만. 음.
누가 좀 찍어줄래? 내가 볼게, 볼게.